책장 속에 있는 쪽지 하나, 하얀 빙고 열여섯 칸, 가로와 세로 마음으로 선을 그어 우리만의 이야기가 펼쳐져. 사곱하기사, 열여섯 칸, 우리만의 반짝이는 빙고 세계. 좋아하는 것, 되고 싶은 꿈, 천장의 네모들을 바라보며 우리 같이 웃고 꿈을 꿔. 세로의 노란 모자 아래 나비처럼 웃는 눈동자, 네 잎 클로버가 속삭이듯 우리의 희망도 자라고 있어. 걷는 것보다 더 소중한 건 다시 살아가는 거야. 나는 지금 살아가는 중이야. 사곱하기사, 열여섯 칸, 우리만의 반짝이는 빙고 세계. 좋아하는 것, 되고 싶은 꿈, 천장의 네모들을 바라보며 우리 같이 웃고 꿈을 꿔.